안녕들 하세요. 아라온, 올프, 예스, 타. 아유, 멀리서 오신 분들이 제일 좀 앉아 계시네. 반갑습니다. 지금 전 동영상 촬영하려고 왔어요. <laughs> 자, 오늘 뭐 하러 오셨어? <laughs> 아유, 참 멀리서 오셔서 일 인 시위 하러 오셨군요.
이곳에서 일 인 시위를 하고 있어요?
노무현 정부 당시 보건복지부 장관이 이천삼 년 팔월 이일 아시아 라엘리안 무브먼트 행복 아카데미를 개최하기 위해 인천공항에 도착한 라엘리안 종교 지도자 라엘이 인간 복제를 지지한다는 이유로 입국 금지하고 그 후 십팔 년 동안 이를 해제하지 않고 있는 정부에 항의하기 위해서 일 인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라엘은 누구인가요?
라엘리안 무브먼트의 정신적 지도자인 라엘은 천구백칠십삼 년 십이월 십삼일 우주인 엘로힘을 만나 엘로힘이란 고대 히브리어로 하늘에서 온 사람들을 뜻합니다. 인류에게 전해줄 메시지를 받았는데 핵심 내용은 인류를 포함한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는 신에 의한 창조나 우연한 진화의 산물이 아닌 우주인 엘로힘의 고도로 발전한 디엔에이 합성 기술에 의해 과학적으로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라엘은 과학적 창조의 진실을 전 세계에 알리고 또 창조자들이 지구에 공식적으로 귀환할 장소, 즉 엘로힘 대사관의 건립을 위해 활동하고 있는 인류의 마지막 메신저입니다.
아, 그렇군요. 소속 단체는 어느 곳인가요?
라엘리안 무브먼트는 천구백칠십오 년 엘로힘의 메시지를 실현하기 위해 스위스 제네바에 설립된 비영리 무신론 종교단체입니다. 현재 세계 구십여 국의 국가 지부가 있으며 구만여 명의 회원들이 엘로힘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활동하고 있습니다.
질문 사. 자유에 대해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자유 없이 살 바에는 자유롭게 죽는 것이 낫습니다. 한국 정부는 개인의 사상과 표현의 자유를 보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라엘리안 무브먼트의 정신적 지도자가, 지도자 라엘이 인간 복제를 지지했다는 이유만으로 입국 금지한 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개인의 사상과 표현의 자유를 보장해야 합니다.
날씨가 참 좋은데 이런 좋은 날씨처럼 한국 정부도 예언자의 한국 입국을 허용했으면 참 좋겠네요. 지금 어, 이렇게 일 인 시위를 하고 있는데 이 모든 멋진 것이 한국 정부 저 청와대에 들어가기를 간절히 이미지해 봅니다. 질문 일 하겠어요. 종교 탄압이 지금 시대에도 있나요?
종교 탄압, 역사책에나 나올 법한 말이지요. 하지만 생각과 철학이 다른 종교들과 다르다고 해서 십팔 년째 라엘리안의 정신적 지도자인 라엘의 입국을 막는 행위는 소수 종교 탄압 및 차별이라고밖에 말할 수 없습니다. 종교의 자유가 헌법으로 보장된 이 나라에서 이러한 반인권적 조치가 계속 지속되는 것은 심각한 국격 손상이며 종교를 탄압하는 나라가 어찌 선진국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군요. 질문 이 하겠습니다. 한국에 라엘리안, 라엘이 입국하면 어떤 변화가 올까요?
라엘에 대한 부당한 입국 조치가 해, 하루속히 해제하고 해제되고 다른 나라들과 같이 떳떳이 받아들여 그의 가르침에 귀를 기울인다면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고질적 문제들이 많이 해결될 것입니다. 고질적 문제들의 근본 원인은, 근본은 사랑에 있습니다. 라엘의 가르침은 사랑에 관한 것입니다. 특히나 우리나라처럼 남북이 대치되어 있는 한반도의 그 상황에서 라엘의 가르침은 어, 우리나라의 항구적인 평화에 큰 이바지할 것입니다.
질의 삼 하겠습니다. 단체의 자금 지원을 받아 시위에 참여한 건가요?
아니요, 라엘리안은 자발적으로 활동합니다. 단체의 급여를, 급여를 받는 회원은 일체 없으며 활동비는 사비로 지출합니다. 저는 시위에 참가하기 위해 오늘 아침 전남 광양에서 서울로 상경했습니다. 라엘리안들은 각자의 삶에 충실히 임하면서도 시간을 내어 이렇게 활동을 하는 슈퍼맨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질의 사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계획은 어떤가요?
우리는 청와대 앞 시위를 주기적으로 진행할 것입니다. 변화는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상식적인 우리의 요구를 정부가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은 참으로 개탄스러운 일입니다. 이러한 일에 불교계 일부 인사들도 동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하여 일 인 시위와 더불어 불교계와 합심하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계속 시위 진행해 주세요.
감사합니다.